네, 오늘 우리 함께 읽은 예레미야서 이 42장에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이 시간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읽으셨지만 오늘 예레미야서 42장 말씀에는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백성들, 지난번에 말씀을 드려줬지만 반란을 일으키고 또 우왕좌왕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의 뜻을 묻고 기도하는 그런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예레미야서 41장 말씀에 우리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예루살렘이 망한 뒤에 그 남은 사람들 중에 많은 일들이 또 일어나게 됩니다. 바벨론 왕이 정식으로 세웠던 이 총독 그다랴를 이스마엘이란 이 왕의 종친 중에 한 사람이 쳐 죽이게 되죠. 반란을 일으켜서 죽이게 되고 또 바벨론에 있는 군사들까지 또 다 죽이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이스마엘이 남은 백성을 데리고 암몬 왕과 결탁을 해서 암몬으로 데리고 가려고 할 때 이제 요하난이라는 군대 지휘관이 나타나서 또 그들을 쫓아버리기도 하고요. 또 결국 이 요하난이란 이 지휘관이 이제 다 남아있는 사람들의 지도자가 되어서 이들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요하난이란 지휘관은 지금 백성들은 우왕좌왕하고 있고 이스마엘이란 반란을 일으킨 사람은 도망가 버리고 없고 이 이스마엘이 이 갈대아 군사들, 이 바벨론의 군사들을 죽여버렸기 때문에 이제 곧 또 바벨론이 복수하러 올 건데 하면서 두려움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요하난이란 지휘관이 이제 군사들이 오면 또 고통을 당하니까 살 길을 찾아가자, 애굽으로 도망가자, 이런 계획을 세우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내려와서 베들레헴까지 가게 됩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가면요, 제일 먼저 나오는 도시가 베들레헴입니다. 그 베들레헴 그 모인 곳에 이렇게 있었던 얘기가 41장 거기 17절 한번 보십시오. 41장 17절에 보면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김함에 머물렀다, 이렇게 돼 있죠. 이 게롯 김함이라는 곳이 여관입니다. 여관. 김함이라고 하는 사람이 운영하는 여관. 거기 1번이라고 번호가 돼 있는데 그 1번의 번호를 밑에 찾아보시면 김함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우리나라 사람하고 이름이 비슷하죠. 김함이 운영하는 여관, 베들레헴에 있는 여관입니다. 그래서 이 베들레헴에 내려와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고 있을 때 이 요하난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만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잘 됐다.
애굽에 도망가기 위해서 어떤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을 한번 물어보자 하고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기도 요청을 하게 되는 장면이 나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42장 2절 3절을 한번 잘 보십시오. 거기 보시면요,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얼마나 신앙적입니까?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 남은 적은 무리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면서 우리에게 좀 하나님의 뜻을 알려달라, 그렇게 기도를 요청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이 반란 사건 때문에 바벨론 사람이 지금 또 쳐들어오고 복수할 텐데 그것 때문에 두려워 떨고 있으면서 애굽으로 도망가려고 지금 마음을 먹고 있는데 확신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좀 물어주시오. 마땅히 우리 갈 길과 할 일을 좀 알려주시오 하고 요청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5절 한번 보십시오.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 우리가 행하겠습니다. 지금 마음이 급해요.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졌으니까 내가 못할 때 할 테니까 하나님의 뜻을 좀 알려주시오. 6절에 보시면요, 하나님 말씀이 좋든지 좋지 않든지 막론하고 순종하려고 하니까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가 복이 있을 줄 알겠습니다. 이러면서 신앙적인 말을 다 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들어보면 정말 이 사람들이 정말 믿음 있는 사람처럼 보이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할 사람처럼 보이지요. 근데 오늘 문제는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사람들이요, 이런 기도 요청을 했지만 믿음에서 나온 요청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일이 급하니까, 문제가 생겼으니까 어떻게든지 자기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뜻을 지금 묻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7절 이후에 보시면요, 오늘 단락이 나눠져 있죠. 열흘 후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내가 응답을 하겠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 하나님 뜻을 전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뜻이 뭐냐면 지금 남아있는 이 사람들이 애굽으로 가지 말라는 거예요. 애굽은 이방 땅이고 거기는 죄인의 땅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을 피해서 애굽으로 간다 그러는데 바벨론도 나쁜 사람이지만 애굽은 더 나쁜 사람인 거예요. 거기 가지 말라는 거예요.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그냥 여기 예루살렘에 남아서 이 땅을 지켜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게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당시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이 반란 때문에 바벨론 사람들이 두려워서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다면 걱정하지 마라. 내가 지켜줄게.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주고 내가 너희를 건져줄 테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여기 남아있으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미 세 번에 걸쳐서 바벨론의 포로를 잡아갔잖아요. 1차, 2차, 3차 포로 잡혀갔으니까 이미 너희의 모든 재앙은 끝이 났다. 이제 남아있는 너희들의 사명이라는 것은 여기 땅을 지키는 거다. 너희 사명은 이 땅을 지키는 거다. 그렇게 말씀을 주신 겁니다. 여러분 10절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세요. 10절에 보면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들이 물었던 하나님의 뜻이 바로 이거예요. 그리고 12절 말씀 보십시오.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이게 바벨론 왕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지금 바벨론의 군사들이 죽었기 때문에 또 보복하고 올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건 자기 생각이죠. 근데 바벨론 왕 입장에서는 이미 포로를 세 번이나 잡아가가지고 다 잡아왔는데 거기서 무슨 일이 생겼다고 걱정 안 한다는 거예요. 그냥 저들이 불쌍하다. 그냥 찌끄레기 조금 남았는 사람들끼리 좀 다퉜는가 보다. 아이고 불쌍한 사람들. 그리고 안 내려올 거다. 하나님이 그 상황들을 알려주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여기 남아있는 거예요. 그 예루살렘 땅을 지키고 이 땅을 하나님 뜻 가운데 보호해주고 사람들이 돌아올 때까지 그 땅을 지키는 것, 그게 하나님의 뜻이고 너희들의 사명이라 그렇게 말씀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이렇게 말을 해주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이 말씀을 또 믿지 못하고 현실만 바라보면서 큰일 났다. 문제가 지금 생겼으니까 바벨론 쳐들어올 텐데 사람들의 소문만 듣고 상황만 보고 두려움을 느끼면서 애굽으로 도망가자. 이렇게 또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게 된다면 하나님도 참 답답한 거예요. 이것도 말을 안 들으면 내가 어쩔 수 없이 불순종이니까 애굽까지 따라가서 내가 너희를 죽일 수밖에 없다. 따라가서 칼이 따라가게 될 것이고 기근이 따라가게 될 것이고 전염병으로 내가 너희를 죽일 수밖에 없다. 이건 불순종에 대한 심판인 거예요. 여러분 13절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를 불순종하게 되면 내가 심판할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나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복종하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우리는 이 땅에 살지 아니하리라 하며 또 너희가 말하기를 아니라 우리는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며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양식의 궁핍함도 당하지 아니한 애굽 땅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면 잘못되리라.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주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이런 사람들이 남은 사명이 이제 그 땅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 땅을 지키는 것. 이게 하나님 주신 사명인데 이 사명도 저버리고 하나님 말씀도 듣지 않고 복종하지 않고 눈에 보이는 현실만 보고 급하니까 두려우니까 애굽으로 내려가자. 애굽이 살기 좋을 것 같다. 눈에 보이게 저게 더 좋을 것 같다. 세상의 상황을 따라서 그렇게 불순종하게 된다면 하나님이 결국은 심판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뜻을 보여주고 하나님을 계획을 보여주었잖아요. 그러면 조금 전에 말했잖아요. 하나님 무슨 말을 하든지 순종하겠다고. 그 믿음이 있으면 순종해야지요. 근데 이 사람들이요, 하나님 뜻을 딱 듣고 나니까 자기 생각하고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본색을 딱 드러내는 거예요. 조금 전에 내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겠습니다. 무슨 말을 하든지 좋은 말이든 나쁜 말이든 내가 다 하겠습니다. 순종하면 복이 되는 줄 알겠습니다. 그렇게 말했던 사람들이 막상 자기 생각과 다른 그런 하나님 말씀을 딱 듣게 되니까 이제 다른 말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현실에 있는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자기 생각, 자기 욕심을 따라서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한마디로 말하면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 말씀을 절대로 순종할 수 없습니다. 또 믿음이 없이는 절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8장 7절에서 8절까지 말씀해 보시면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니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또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요, 자기가 하고 싶어도 못해요. 믿음이 없어서 못해요. 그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없는 거예요. 결국 이 믿음이라는 것은요, 내 속에 있는 믿음이 실제로 삶으로 나타났을 때 그게 믿음으로 증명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앞에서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믿음이 좋은 것처럼 내가 순종할 것처럼 그렇게 말했지만 무슨 말이든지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하겠다고, 순종하는 자가 복된 줄 내가 알겠다고 그렇게 말은 했지만 정작 자기 마음속에는요, 자기 계산이 있고 자기 계획이 있고 또 자기 갈 길을 이미 딱 마음에 결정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보시면서요, 너는 스스로 자기를 속인 사람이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18절 한번 잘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는 말씀이에요. 18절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나의 노염과 분을 예루살렘 주민에게 부은 것 같이 너희가 애굽에 이를 때에 나의 분을 너희에게 부으리니.
너희가 가증함과 놀램과 저주와 치욕거리가 될 것이라. 너희가 다시는 이 땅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도다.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여기 잘 보십시오. 내가 말씀대로 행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너희 마음을 속였다, 그렇게 말하죠. 그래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에게 명령하신 말씀을 내가 오늘 너희에게 전하여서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을 분명히 알지니라. 불순종하면 결국 죽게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시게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잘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이미 이 사람들의 마음을 다 지켜보고 계신 겁니다. 너희가 이미 하나님께 기도해달라, 우리가 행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할 때 벌써 너희 마음속에는 다른 생각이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너희 마음에 스스로 자기를 속이고 있었다. 하나님 그렇게 이미 말씀하신 겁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요, 이미 하나님 말씀을 들을 마음도 없고 순종할 마음도 없으면서 기도해주면 순종하겠다고, 하나님 뜻을 알려주면 내가 하겠다고 자기를 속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이 복을 받는 게 아니고 이제 재앙을 받게 될 거다, 더 큰 고난을 당하게 될 것을 말씀하게 되는 거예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애굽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죽게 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마음을 다 이미 다 지켜보고 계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앞과 전후 좌우를 다 아시죠. 그러니까 과거도 알고 계시고 미래도 알고 계시고 현재도 내 마음도 다 아시는 분이죠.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는지, 정말 하나님 말씀을 믿고 있는지 그걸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순종해야지만 복을 받도록 계약이 돼 있어요. 약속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순종하는 자에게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 마음을 늘 살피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때 말과 마음이 다르면 하나님 다 아신다는 거예요. 마음으로 믿을 때 내가 순종한다고 고백해야 되는 것이고, 또 실제 삶으로 순종되어져야 그게 믿는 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항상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시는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내가 너희들 잘못된 거 내가 지적한다, 절대 순종하면 복을 받겠지만 불순종하면 재앙이 따라갈 거다, 이렇게 말했다면 그 당시에 그 말을 듣고 빨리 깨달았어야죠.
말은 이렇게 했지만 이제 진짜 순종하겠습니다라고 회개를 하든지 결단을 하고 하나님 말씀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렇게 말해 주는데도 이 사람들이요, 결국은 순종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집이 있다는 고집. 자기 생각, 자기 고집, 자기 욕심, 이게 이제 가장, 가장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다음 주에 말씀을 나누겠지만 예레미야서 43장으로 넘어가면요, 이 정도 말하면 이 사람들이 알아야 되잖아요. 아, 우리가 뭐 좀 잘못됐구나, 하나님 뜻이 이것이었구나 하고 결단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요, 책망을 들으면서도 멈추지를 않아요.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요, 자기들끼리 입을 맞춰요. 자기들끼리 막 합리화시켜요. 이렇게 하는 것이 옳을 거다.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거다. 그래서 자기들끼리 내가 하는 결정이 옳은 것이라고 합리화하면서 불순종의 길이면서 애굽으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의 생각들을 잘 보면요, 하나님의 뜻을 물어놓고도 자기들끼리 소문을 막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42장 13절 한번 보십시오. 42장 13절 보면, 그러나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복종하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그랬잖아요. 말하기를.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서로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는 이 땅에 살지 아니하리라 하며, 또 너희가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냐, 아니라 우리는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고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양식의 궁핍함도 당하지 않는 애굽 땅으로 들어가서 살리라. 그렇게 막 말하고 다닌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전쟁도 없고 또 나팔 소리, 전쟁을 할 때 나팔 소리 내거든요. 나팔 소리도 들리지 않고 또 전쟁을 통해서 막 잃어버리고 양식을 잃어버리고 이런 것도 싫고 가난해지는 것도 싫고 잘 사는 애굽 땅으로 가자. 그러니까 평화를 원한다 이 말이죠. 평안한 걸 원한다, 평안한 걸 원한다 하면서 애굽이 더 좋다. 그렇게 말을 하고 소문을 내고 자기들끼리 막 이렇게 말하고 다닌다는 거예요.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요, 하나님의 뜻은 여기 머물러 있으라, 남아 있으라 하는 건데 저기 가는 게 더 좋다더라. 저기 가면 전쟁이 없다더라. 저기 가면 양식이 있다더라. 눈에 보이는 세상만 보고 자기들끼리 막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교회 안에서도요, 이런 생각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요, 겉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묻고 내가 하나님 말씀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기도하면서도 막상 그런 현실에 딱 부닥치면요, 자기 생각 또 자기 마음, 자기 욕심을 따라서 가는 거예요. 그리고 막 합리화를 막 하기 시작하는 거죠. 사람들이 좋아하는 일을 하려고 하고 또 자기들이 이것이 옳다고 서로 막 자기들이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내가 뜻을 정해놓고 하나님 뜻을 물어놓고 하나님 뜻이 그것이 아니라 그러면 내 뜻이 맞다고 자꾸 고집을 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성경 이 통독 또 사경에 성경 전체를 가르치는 이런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을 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고 나서 교회를 이렇게 보니까 정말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면서도 전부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게 너무 많이 보이는 거예요. 자기 생각, 자기 주장을 하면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렇게 합리화하는 겁니다. 성도들도 그렇고요. 신학을 공부했다고 하는 목사님들도 사실 성경을 읽어보지 않으면, 성경을 잘 배우지 아니하면 성경을 잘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모르면서 이게 하나님의 뜻일 것이다. 사람들의 말만 이렇게 들어보고 사람의 뜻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옳다 하면 아, 이게 하나님 뜻인가 보다. 하나님의 뜻이 성경에 있는데 사람들의 말만 듣고 그렇게 그 길을 따라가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한다는 거예요. 성경을 읽어보면 분명히 잘못되어 있는데 하나님 뜻이 아닌데 많은 사람들이 좋다고 생각하는 거, 많은 사람이 옳다고 생각하는 거, 그걸 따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기보다는 자기 욕심 또 자기 고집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사람의 말만 듣고 상황을 따라서 현실만 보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그렇게 목회를 해나가는 거예요. 좋은 프로그램이 있다 그러면요, 프로그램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재밌는 걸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좋아하더라, 부흥되었다 하면요, 너도 나도 그 프로그램을 막 해요. 또 어떤 부흥사가 와가지고 말씀을 전하니까 성도들이 막 좋아하더라, 부흥사들 막 초청을 해요. 강사들을 초청해서 또 말씀을 막 들어봐요. 교회도 사람 따라서 또 분위기 따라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회 안에 똑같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 똑같이 다툼이 생기고 또 분쟁이 생기고 또 어려움이 생기고 그런 일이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복을 받는 것이 아니고요, 계속 고통과 재난이 우리 가운데 계속 다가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 할 때 너무 급하게 사람 따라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좋은 거라고 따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하나님 말씀인지를 내가 들어봐야 되는 거예요. 좀 이상하면, 좀 잘 모르겠으면 성경을 읽어보셔야 돼요. 그리고 성경을 봐도 모르겠으면 목사님들 때 물어봐야 돼요. 성경을 잘 알고 있는 목사님한테 물어보고 이게 확인해보고 분명할 때 그때 가도 늦지 않아요. 그래서 바르게 신앙생활 해야 하나님이 도와주실 수도 있고 복을 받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욕심을 바라고 따라가기보다 조금 늦더라도 바르게 또 조금 작더라도 확실하게 신앙생활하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신앙생활에서 복을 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이 그렇게 하는 자에게 복을 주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스스로도 내가 속이지 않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 때 은혜와 복을 받게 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안 그러면 나도 나에게 속아서 그렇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 119편 165절 한번 보십시오.
시편 119편은 굉장히 중요한 절인데 이거 제가 한번 찾아봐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편 119편은 성경 중에 절수가 제일 많은 시편이에요. 얼마나 중요하면 절수가 그렇게 많겠어요. 그 중에 중요한 말씀 시편 119편 165절 한번 찾아보십시오. 중요한 말씀이 많지만 한 절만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119편 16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라. 아멘. 한 절 말씀인데 굉장히 힘 있는 말씀이에요. 주의 법, 바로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는 자, 깨달은 사람을 말해요. 알고 깨닫고 사랑해서 실천하는 사람은 이 땅에서 큰 평안이 있게 될 거다. 어려움이 없어요. 문제가 없다는 뜻이 아니고요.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장애물이 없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법, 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면요, 결국 샬롬이에요. 샬롬. 평안이 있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장애물이 없는 거예요. 우리 앞에는 장애물이 있는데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면, 하나님 법을 지키니까 하나님이 도와주는 거죠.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면 장애물이 없어질 거다. 그러니까 형통할 수 있고 평탄할 수 있는 거죠. 산 같은 문제가 내 앞에 다가와요. 근데 하나님이 평탄하게 하면 갈 수 있는 거예요. 인간의 힘으로는 안 되는데 하나님이 하시면 갈 수 있어요. 항상 문제가 생겨요. 왜냐하면 나는 부족하니까. 그렇지만 내가 주의 법을 따라가고 그것이 맞는 길이라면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은혜가 있고 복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과 성도가 다른 거예요. 이 복을 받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말씀을 아는 사람이 많지 않으니까. 저는 이 샤론교회 성도들이, 오늘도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이 이런 하나님의 법을 따라가는, 사람을 따라 분위기 따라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법을 따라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평안이 있으리니 장애물이 없으리라. 그 복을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실수하는 이런 장면들, 예레미야 42장 말씀 이렇게 보시면서 똑같은 실수를 여러분 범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함으로 바른 길을 가시고 또 바른 신앙의 삶을 살아갈 때 이 땅에서 평안의 복을 받아 누리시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요 예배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